내고장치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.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열고, 먼데 하늘이 꿈꾸며 아라리 들어와 박혀, 하늘 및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, 흰 돗담배가 고급게 밀려서 오면 내가 바라는 손님은 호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내 그를 맞아 이 포도를 따 먹으면 두 손은 한부 적셔도 좋으랴 아이야 우리 식탁엔 은쟁반에 하얀 모시수건을 마련해 두려 내고장 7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이여 一用。嗯